청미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영상 시청 전 주의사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의 통신 설정이 와이파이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와이파이 미설정 시 데이터 요금이 과다하게 청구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를 슬기롭게 이겨내기 위한 청미노인복지관과 함께하는 온라인 단전호흡 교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업 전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움직이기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주세요. 두 번째, 시청하기 편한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핸드폰을 고정하고 듣기 좋은 음량으로 조절해주세요. 이제 노숙희 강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자, 저는 단전호흡 강사 노숙희입니다. 지금부터 수련 시작하겠습니다. 손틀기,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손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을 앞에 깍지 끼시고 쭉 위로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측으로 틀어서 한 바퀴 크게 돌리면서 10번 만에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 머리 뒤로 보내서 좌우로 흔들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아이고 시원하다면서 바닥에 들어눕습니다. 자, 어르신들 목침을 사용해서 운동을 가르치겠습니다. 자, 이 목침을 엉덩이에, 엉치뼈에다가 대세요. 엉치뼈에 짚어지죠. 요 고관절 요 뒤쪽으로 가면은 뼈가 두 개가 딱 잡혀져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거기다가 딱 대시고 2분간만 딱 합니다. 들어 누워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뼈가 맞춰지는 거예요. 맞춰지면서 뼈가 편안해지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자, 2분간 됐다고 생각하시고 이번에는 요 젖가슴 여자들은 브래지어 끈선에 대시고 남자분들은 저 끈선 뒤쪽으로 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은 어깨 넓이만큼 하시고 팔을 쭉 펴서 11자가 되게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4분이에요. 4분. 4분 동안 이렇게 하고 계시면 척추가 맞춰져서 편안해지시면서 살찌신 분들은 살이 빠져요. 나중에 한 석 달 열을 하시고 나면은 살이 빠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게 4분이에요. 자, 이번에는 목침을 빼서 머리 뒤에 대세요. 목 뒤에다 대시고 도리도리를 해줍니다. 하나, 둘, 1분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귀가 끝나는 부분, 귀 위쪽에 끝나는 부분 그 부위에다가 대세요. 대시고는 이게 또 1분간 좌우로 흔들어 줍니다. 도리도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이번에는 일어나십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자, 이 목침을 엉치뼈에다, 엉덩이뼈에다가 두세요. 엉덩이뼈. 엉덩이뼈에다가 딱 주고 앉으세요. 두고 앉으시고 허리를 쭉 펴세요. 펴줘야 돼요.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는 게 안 되고 허리를 쭉 편 상태에서 책상 다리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2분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거는 2분간입니다. 2분간 이렇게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는 요 목침을 요 발목에다 대세요. 발목에다 대시고 자, 발을 두드려 줍니다. 왼발을 두드려 줍니다. 25번을 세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1, 22, 23, 24, 25번. 자, 이번에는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5, 21, 22, 23, 24, 25. 자, 여기가 한 세트예요. 양쪽 여기도 25번, 여기도 25번 한 세트를 5분간 하셔야 돼요. 5분간 하시면은 이 방광경을 자극을 해서 방광경이 좋아져요. 방광 쪽이 좋아지셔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면 좋아지셔요. 살도 빠지시고. 예. 100일만 하시면은 살 이리 뚱뚱하신 분도 살이 쫙 빠져서 날씬해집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번. 이렇게 해서 딱 5분간 하셔야 돼요. 계속 두드리시고 5분 동안. 그리고 이제 자리에 일어나십니다. 일어나셔서 이번에는 걷기 운동을 합니다. 자, 발끝을 세워서 이렇게 디디시고, 발끝을 세워서 디디시고, 발끝을 세워서 디디시고, 이렇게 계속 하는데요. 뭐 시선은 15도 위를 쳐다보세요. 15도 위를 쳐다보시고, 팔은 손은 뒤에 손깍지를 껴서 쭉 아래로 내리세요. 그냥 이렇게 쭉 아래로 내리시면은 가슴이 쫙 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끝을 세워서 내리시고, 발끝을 세워서 내리시고, 발끝을 세워서 내리시고, 요거를 20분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 처음 1번부터 그 문문세에서부터 여기까지 꾸준히 매일 하시면은, 예, 살이 이만큼 찌던 사람들이 나처럼 이렇게 날씬해집니다. 100일 동안 하시면.
그런데 자주 자주 하셔야 돼요. 그 대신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20분간 딱 하셔야 됩니다. 20분간. 아시겠죠? 자, 이러고 난 뒤에, 자, 손에 가슴 단전 앞에 두시고 좌측으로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라시고 이거는 가슴에 두시고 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로 하시고, 자, 웃음 버튼 누릅니다. 시작! <laughs> 예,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웃어주세요. 그러면, 예, 굉장히 치료가 많이 됩니다. 웃음도. 예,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몸 튼튼, 마음 튼튼, 내 튼튼, 각자 이름 부르기 노숙희 최고다! 멋있다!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수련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청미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온라인 수업은 재미있으셨나요? 청미노인복지관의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이천시노인종합복지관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으로 접속해보세요. 다음 수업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